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마가복음 1장 12절에서 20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오늘 12절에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성경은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인도하셨다고 하지 않고 굳이 몰아내셨다고 기록했을까요? 같은 내용을 마태복음 4장 1절에서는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몰아내신 것이나 성령에 이끌려 가신 것이나 이 모든 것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성령은 그저 우리를 평탄한 길로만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때로는 우리를 고난의 길로 걷게 하십니다. 내게 어떤 좋은 일이 생기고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하더라도 먼저 갈 곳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광야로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훈련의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물질, 건강 여러 문제로 도와줄 사람 하나 없는 황량한 광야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광야로 몰아내시는 것은 사람에게 기댈 생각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의미입니다. 믿음은 히브리어로 에무나입니다. 원래 뜻은 버티다, 견디다입니다. 신앙인의 실제 싸움은 이기는 싸움이 아닙니다. 버티는 싸움, 견디는 싸움입니다. 이기려 하지 말고 버티십시오. 견디고 버티면 이깁니다. 버티는 힘은 말씀 묵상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3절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13절에 예수님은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고 합니다. 외롭고 힘든 광야지만 천사들이 예수님을 수종들었습니다. 광야에 있는 예수님의 필요를 채우셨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광야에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어 우리가 좌절하지 않도록 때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가 광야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이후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예수님은 갈릴리에서부터 본격적인 복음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 둘씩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여기서 재밌는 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선별하는 기준이 특별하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들이 뭐하고 있을 때 부르시는가? 16절에선 시몬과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모습을 보시고 19절에는 야고보와 요한이 그물을 깁는 모습을 보시고 부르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많은 사람 중에 그물을 던지고 그물을 깁고, 즉 자기 일에 열심인 사람들을 유심히 보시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나중에 마태도 세리로서 세관 일을 하고 있을 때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직업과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이든 자기 일에 충실한 사람들, 직업과 본분에 충실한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우린 주어진 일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돈을 버는 일도, 남을 섬기는 일도, 그 외 어떤 일이든 주께 하듯 하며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원하지 않는 광야로 내몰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죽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소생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광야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어진 모든 일에 감사하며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